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2월 2일 화요일이죠. 우리 삼성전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을 좀 보면서 어떠셨나요, 여러분? 아니, 왜 이렇게 시장이 정신이 없어? 나스닥도 빠지고 엔화도 튀고 또 흔들리는 거 아닌가라고 좀 걱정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삼성전자 또 이렇게 2.78% 상승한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하나죠. 이렇게 장이 흔들려도 우리 삼성전자 또 자리를 지켜냈다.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았다. 이게 좀 핵심일 것 같아요. 오늘 시장 왜 이렇게 흔들렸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또 일본 은행에서 금리 인상 우려 발언을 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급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스닥, 그리고 다우존스도 약세로 마감을 하면서 이게 전체 시장이 흔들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우리 삼성전자는 박스권 안에서 이제 그대로 버텨준 모습이다. 여러분, 이건요, 힘이 남아있는 종목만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이 AI 그리고 반도체, 이 슈퍼사이클 전혀 꺾이지 않았다. 우리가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가격대만 봐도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10만 3천 원대 돌파해 주면서 지금 저항선이 이 10만 4천 원대 저항선을 계속 두드리는 모습이에요. 지금 딱 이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힘을 모으는 모습입니다. 제가 주말에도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10만 원 초반대에서의 나오는 눌림은 겁내는 자리가 아니다. 타점을 잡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그 흐름 정확하게 나오는 그림입니다. 정말 흔들려도요, 절대 이탈을 안 시키고 이 아래에서 물량을 모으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건요, 정말 명확하게 상승전 조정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수급량을 좀 확인해 볼까요? 어떻습니까? 수급을 보면 흐름이 좀 더 명확해지죠. 이 외인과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어떻습니까? 개인 혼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그림이냐면요, 여러분. 개인들은요, 뉴스를 보고 이제 불안해서 매도를 하는 모습인 거고요. 이 외인과 기관은 그 물량을 아주 차분하게 다 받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건 여러분, 시장에서 자주 나오는 상승 직전의 수급 패턴이에요. 특히 우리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는요, 외인들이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가 방향성의 힌트가 됩니다. 지금 그 힌트가 뭡니까, 여러분? 이 10만원, 이 10만원 초반대는 외국인, 외인들 입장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인 거다. 저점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이 외인들이 그대로 받아가는 걸, 이걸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우리 삼성전자가 저점이다 라는 걸 그대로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내일 또 우리나라 CPI, 이 CPI 발표가 있어요. 물가지표가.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유로존 CPI 발표도 있습니다. 지금 이 두 개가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핵심 지표가 돼줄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제일 중요한 지금 12월 11일 날 이 FOMC 발표를 앞두고 시장 전체가 지금 방향성을 확인하는 기다림의 구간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언제다? 바로 이 다음 캔들, 내일 오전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외인들 어떻습니까? 수요일 날 움직이죠. 수요일 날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오늘은 체크였고 내일 정말 방향성이 잡히는 날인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다? 이 외인들의 순매수가 이어지는지, 그리고 이 10만 원, 이 10만 원 초반대 지지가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10만 4천 원 돌파 신호가 나오는지, 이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잡히면 정말 삼성전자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 시장은 정말 혼란스러웠지만요, 여러분, 우리 삼성전자 그 속에서도 자리를 지키는 하루였다. 그리고 내일은 이 매크로 이벤트, 그리고 외인의 수급, 기술적 돌파 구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런 날은 여러분, 이 내일 같은 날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내일 오전장 흐름 하나로 이번 주 전체 방향성이 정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대응하시면서 연말 랠리, 그리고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 upside까지 다 먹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럼 네 말대로 어차피 우리 삼성전자 올라갈 건데 나 그냥 지금 사서 쭉 기다리다가 팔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요, 우리 개인들 솔직히 자금이 어떻습니까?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우리 삼성전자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매일 등락 없이 원웨이로 올라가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 이 돈 많은 세력들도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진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3% 수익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해서 15에서 25%를 벌어갈 수 있는 거고요. 남들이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따라오시는 분들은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갈 때 팔라 그러더라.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바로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이걸 제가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어요, 여러분? 매일 수급 분석하죠. 차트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그만큼 정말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방송을 꾸준히 안 놓치시고 쭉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가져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저한테 좀 속상한 연락이 많이 와요. 무슨 연락이냐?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 우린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어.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윤 팀장, 나 방송을 늦게 봤어. 지금이라도 들어가면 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연락이 오거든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정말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데 잘못하면 이렇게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 이 수익 극대화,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가 1순위인 사람인데요. 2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네, 정말 여러분 손실 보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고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다 잡아드리는 거였잖아요. 이렇게 방송 놓치셨다는 연락을 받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네, 제가 그냥 여러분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 다들 지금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잠시만요. 위에 보이시죠, 여러분? 네, 010-5077-0475번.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도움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앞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도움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고 연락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장중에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이러면 정말 놓치는 일 없이 바로바로 가져가실 수 있잖아요, 수익을. 네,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5077-0475번으로 도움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얼마 남지도 않은 연말 정말 수익 따뜻하게 보실 수 있도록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여러분, 우리 삼성전자 정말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서 대응만 잘해주시면요, 지금 이 수익 극대화 그 이상도 가능한 자리고요. 연말 랠리, 이 upside 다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보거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이 있어요. 정말 자신하거든요. 수익 많이 나면 수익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또 이 수익 인증 문자 받잖아요. 얼마나 뿌듯합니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한 번이라도 더 수익 내드리려고 노력한단 말이죠. 네, 좋습니다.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대신 우리 시청자님들께 부탁드릴 건 하나 있어요. 뭐다? 네, 맞아요. 이 구독과 네, 좋아요. 채팅창 눈치가 진짜 빨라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요, 여러분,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제가 근데요, 여러분 정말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요. 제가 이 7, 8년 전쯤에는요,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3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이에요. 와, 여러분 마이너스 3억 찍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요, 제가 이때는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진짜 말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말을 해요? 말 못하죠. 정말 말도 못하고 끙끙 앓았습니다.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네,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진짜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서요. 정말 이때는 제가 혼자서 책을 보고 주식하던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주식을 알려주는 이 선생님도 한 명 없었고요. 같이 수익 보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동료조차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제가 뼈저리게 돈을 잃어가면서 깨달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옛날에 저처럼, 이 7, 8년 전에 저처럼 아직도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아니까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게 지금 7, 8년 전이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이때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정말 지금은 주식으로 제가 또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 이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제가 혼자 해봐서 알아요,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하시면 정말 너무 힘들고요. 너무 외롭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제가 이 돈을 잃어가면서 뼈저리게 느낀 건 단 하나거든요. 뭐냐, 주식은 필수지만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여러분. 네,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제가 뭐 이론적인 거, 무슨 차트가 좋대, 저런 차트가 좋대, 이런 걸 알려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옛날에 저처럼 절대 일름매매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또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 네, 제 노하우, 제 팁, 제 모든 걸 담아서 만든 거고요. 정말 이거 알아가시면 우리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신 데 도움 되실 거다. 저 확신하거든요, 여러분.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받아가실 수 있고요. 영상의 끝까지 보시면서 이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정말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사실 이 부동산이 아니라면요, 저는 정말 주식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여러분? 저는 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우리가요, 이 주식을 하는데 기준이 없으면요, 여러분, 정말 분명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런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돈과 팁들 모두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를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하는 거니까요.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남겨드릴게요. 010-5077-0475번, 이 번호로요, 그냥 준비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요, 여러분 은퇴하시고도 정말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저 확신하거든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려 볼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단기 상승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차트를 돌려보기는 하는데요. 사실 이게 정말 힘든 만큼 성과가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수급 포착 검색기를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제가 실제로 쓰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 이게 분 단위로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여러분 이 관심 종목에 딱 넣어두시고 눌림목을 공략하시거나 아니면 분봉 보시면서 단타 들어가시면요, 정말 필승 전략입니다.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뭐다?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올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38개 이상이 신규 상장을 했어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내년에도 신규 상장주는 쏟아질 겁니다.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신규 상장주 매매법을 알아두시면 시장이 하락할 때 헤지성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 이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요, 이 overhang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overhang 물량이 뭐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인데 언제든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빠르고 쉽게 사지 못하는 겁니다. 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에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주식에는요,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히셔도요, 여러분 하루에 정말 3%, 5%, 7% 이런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 가능하거든요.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100만 원, 100만 원만 산다고 해도요, 하루에 3%씩이면 얼마입니까? 3만 원이죠. 3만 원이죠. 그리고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60만 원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300만 원을 투자하신다. 근데 3%씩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180만 원이죠. 그리고 하루에 뭐 5%씩 한 달이면 얼마죠? 300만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하나, 여러 개 중에서도 딱 하나만 익히셔도요. 가능하다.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호가창 보는 방법인데요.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게 호가창인데, 왜냐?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아, 오늘 이들이 올릴지 아니면 아, 올릴 생각이 없구나라는 걸 이걸 분봉이랑 같이 보잖아요. 정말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뭘 할 수 있다? 첫 번째는요. 종목 선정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종목 선정이 가능해지고요. 두 번째는 상승 패턴을 익혀서 이 상승 패턴을 익히면서 뭘 할 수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요. 누구나 경제적 자유 목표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기로에서 저 윤팀장 만나신 거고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윤팀장이었습니다.